안녕하세요, 태양티비입니다. 오늘은 롤스로이스에 이어서 포르쉐 911 터보와 브라부스가 만나 탄생한 parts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많은 분들의 dream car로 인기가 많은 포르쉐 911 터보와 튜닝업계 정상에 위치한 브라부스가 만나면 과연 어떤 차량이 탄생될지 함께 만나보시죠.
I'm holding on as time goes by, but I can't.
앞모습의 변화부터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카본 front 스포일러와 front 범퍼 add-on parts가 장착이 되어 스포티하면서도 카본의 고급스러움으로 앞모습을 꾸며줍니다. 뒷모습에도 많은 변화가 있는데요. 먼저 카본 rear 디퓨저와 브라부스 가변 배기가 함께 장착이 되어 카본 더블 배기팁 구성으로 바뀌게 됩니다. 상단에는 카본 rear 스포일러와 기존의 포르쉐라고 적혀있는 rear 커버를 브라부스 로고가 새겨진 카본 rear 커버로 바뀌게 됩니다. 사이드 스커트 부분에도 카본 parts가 장착이 되어 옆모습에도 포인트를 줄 수 있습니다. 휠은 모노블럭 Z가 장착이 되어 911의 스포티함을 한층 더 올려줍니다. 퍼포먼스 부분도 튜닝이 가능한데요. 브라부스 파워킷을 통해 두 가지 버전 중 선택하여 튜닝이 가능합니다. 먼저 720 파워킷은 기존 650마력에서 720마력으로, 820 파워킷은 650마력에서 820마력으로 엄청난 성능 향상을 보여줍니다. 실내에는 ambient light 색상에 따라 변하는 scuff plate와 고급스러운 붉은빛이 도는 알루미늄 페달이 장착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포르쉐 911 터보의 브라부스 parts들을 살펴봤는데요. 포르쉐와 브라부스의 만남이라니 정말 역대급 조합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보신 parts들과 브라부스 parts에 대한 문의는 영상 아래 더보기를 참조해주세요. 감사합니다.